안녕하세요. UB공작소입니다. 캠핑이나 차박에서 사용, 급수기 사용 시 문제점, 그것의 해결 지금 바로 갑니다. 알리에서 산 몇천원짜리 아주 저렴한 충전식 급수기 사용해보니 좋네요. 이 급수기의 장점, 편리함이죠. 버튼 꾹, 물 절절절. 물통과 궁합이 중요해요. 헐렁헐렁 쑥 물 튀겨서 차 엉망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작은 부품을 하나 만듭니다. 이러면 안 빠져요. 편하게 버튼 꾹 고정 딱. 간단한 게 뭔가 씻을 때 아주 편하겠죠? 좋습니다. 생긴 건 이래요. 작은 홈, 평평한 면. 이게 핵심입니다. 안 돌아가고 안 빠져요. 밑에 돌출부 5개, 돌출부 5개, 정확히 5등분. 모델링이 편하겠네요. 물통 주둥이 평평한 면 양쪽에 있습니다. 요래요래 평평한 면이 있죠. 물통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. 구입하실 때 잘 보고 구입하세요. 급수기와 물통의 길이, 크기를 미리 재놓고 이제 모델링 준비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 예정입니다. 잠시 후 모델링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립니다. 모델링을 해서 딱 맞춰보니 맞네요. 이제 돌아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제 급수기를 물통에 끼워봅니다. 쏙 들어가네요. 빈틈이 없다 보니 급수기가 따로 돌지 않아요. 이제 편해졌습니다. 이제 3D 모델링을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굉장히 간단한 모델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통과 급수기를 실제 측정해서 그거에 맞게 원과 선을 만들어서 그리고 약간의 홈을 파서 스케치를 하고요. 그 다음 쭉 끌어당겨서 extrude 해서 입체 모양을 만듭니다. 그리고 각진 모서리를 살짝 필렛으로 다듬고요. 그 다음에 약간 앞쪽과 뒤쪽이 구분이 되어야 됩니다. 홈의 위치가 달라서 앞쪽의 위치, 급수기 주둥이가 나오는 위치를 표시를 해주고요. 살짝 요 홈을 파서 출력하려고 합니다.
그 다음에 이거를 STL 파일로 저장을 하고요. 이렇게 저장된 STL 파일을 slicer 프로그램으로 이제 읽어들여서 이거를 이제 3D 프린터에서 읽을 수 있도록, 읽어서 출력할 수 있도록 slicing이라는 작업을 합니다. Slicing 작업을 하면 이제 디자인한 3D 모델이 출력할 수 있는 명령어 코드로 바뀌고요. 이렇게 저장된 파일을 3D 프린터에서 이제 출력을 하게 되면 우측 상단에 보이는 것처럼 한 켜 한 켜 쌓아서 출력을 하게 됩니다. 지금까지 급수기 그리고 급수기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한 작은 소품 제작을 보여드렸고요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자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